안녕하세요. 오늘은 강원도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시골 여행을 나왔다가 아주 오래된 시골집을 한 채 발견했어요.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봄이지만 이제 봄에서 이제 금방 또 여름으로 가겠죠. 푸르름이 좋긴 좋아요, 그렇죠? 저 멀리 보이는 저 시골집을 보려고 그래요. 와, 강원도라 그런지 좀 분위기가 그럴듯하네. 안채와 바깥채로 이루어진 집인데 평수는 그래도 한 삼사십 평 나와요. 가격은 그래도 좀 나가나 봐요. 그래도 몇 천만 원 하겠죠? 추정해 봤을 때는 좀 빈집인 것 같아요. 아, 이렇게 풀을, 풀이 있고 하니까 좋다. 민들레 홀씨대요. 창문 보세요. 다 깨졌잖아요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오래된 시골집 한 채 구경해 봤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